앞으로 이 AutoCAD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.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개념 탑재술 이승열입니다. AutoCAD는 안 쓰이는 곳이 없어요. 그런데 이걸 이제 막상 배우려고 하시면은 이게 생각보다 진입 장벽이 높습니다. 딱 책을 펼치면 절대 좌표, 상대 좌표 세팅을 하라고 합니다. 이런 것들 사실 필요 없거든요. AutoCAD의 핵심 명령어는 4개가 있습니다. 먼저 Trim, Extend, Offset, Stretch, 이 4가지가 핵심 명령이고 이 중에서도 스트레치가 가장 핵심 명령이라고 볼 수 있어요. Trim이라는 명령이 자르는 거거든요. 옛날에 막 기술과 가정 시간에 뭐 제도 다들 한 번씩 해보셨죠? 선을 싹 그리고 그리고 싹 그리고 이 필요 없는 부분을 지우개로 지워요. 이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. 그러니까 trim도 선과 선을 그리고 이 필요 없는 객체를 잘라내는 거예요. 그리고 extend는 뭐냐면 이 반대로 연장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냥 이 선까지 연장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그려주시고 그리고 trim으로 잘라내고 필요한 것까지 연장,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리고 offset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모눈 종이 보셨죠? 여기에 눈금들이 다 있어요. 그러니까 offset도 마찬가지로 이 정확하게 간격을 띄워주는 거거든요. 10mm씩 띄우고 그리고 필요하면 5mm씩 띄우고 이렇게 띄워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다 기존에 있는 객체에서 늘리거나 자르거나 뭐 간격을 띄우거나 그냥 전에 저희가 손으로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. 그런데 이 스트레치라고 하는 명령이 정말 손으로 그리는 것과 이 프로그램을 쓰는 차이를 이제 극명하게 나타내 주는 건데, 이 스트레치가 어떤 거냐면 이 범위를 지정해서 늘리는 거예요. 만약에 저희가 손으로 그린 그 도면이 있다라고 하면 범위를 지정해서 늘려야 된다고 하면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지우고 다시 그려야 되거든요. 이렇게 간단한 도면이 있어요. 이게 지금 길이가 98mm인데 이 98mm를 만약에 105mm로 늘려야 된다라고 하면, 이게 손으로 그린 거라고 하면 이거 다 지우고 다시 그려야 돼요. 아니면은 이 숫자에다가 X자를 치고 105라고 쓰겠죠. 근데 이게 바뀌면 여기 측면에 있는 이 구멍 홀 위치들 이거 다 같이 바뀌어야 됩니다. 이러니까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. 만약에 이걸 스트레치로 수정을 한다라고 해볼게요. 그럼 그냥 이 범위만 지정을 하고 위쪽으로 7mm 늘려주면 됐죠. 그리고 여기 측면에 있는 것도 그냥 범위만 잡아서 7mm 위로 늘려주면 됩니다. 이게 아니라 한꺼번에 범위를 잡아서 늘릴 수도 있겠죠. 스트레치.
이 코어 4가지 명령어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면 그냥 오토캐드는 끝난 거예요. 앞으로 뭐 더 이상 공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채널에 캐드 개념 탑재술이라고 해서 기초 영상이 있어요. 요거까지 보시면은 앞으로 이 AutoCAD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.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